당신은 애플 제품을 좋아합니까?
네. 어! 안녕하세요, 코에커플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노트 텐과 아이폰 일레븐 프로 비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애플 제품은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리뷰는 공정하게 해야겠죠. 그럼 바로 시작! 제가 아이폰은 잘 사용하지 않지만 늘 인정했던 게 디자인이었거든요. 근데 이번만큼은 좀 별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냥 뇌이징이고 뭐고 그냥 좀 구려요. 텐이나 뭐 텐알, 텐엑스 맥스만 봐도 이렇게 영롱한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놈의 인덕션이 다 망쳐놨죠. 뭐 카메라를 이렇게 배치한 데는 다 이유가 있겠지만은 뭐 안 예쁜 걸 예쁘다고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심지어 기존 제품들은 이렇게 애플 마크가 이렇게 상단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손에 쥐었을 때 여기 애플 마크가 지금 보이잖아요. 이렇게 손으로 쥐고 있어도. 근데 일레븐 프로는 로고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쥐었을 경우에 마크가 가려지죠. 그래서 아이폰 일레븐 프로는 전작들과 비교를 했을 때 조금 별로라고 할 수 있죠. 뭐 그렇다고 노트가 뭐 뛰어나게 예쁘다 뭐 그런 의견도 아닙니다. 오히려 아이폰보다 이렇게 각져 있어가지고 조금 투박한 느낌이 있어요, 이 노트 시리즈들은. 그 다음에 이제 후면부 재질 차이도 있는데요. 이 아이폰 일레븐 프로는 무광 처리로 되어 있고 이 노트 텐은 지금 유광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근데 아무래도 무광이 유광보다는 지문이 좀 덜 남는데 스크래치에는 조금 더 취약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은 그냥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것 자체가 아이폰의 굴욕이 아닐까. 그리고 전체적인 디스플레이 크기는 아이폰 일레븐 프로가 오 점 팔 인치, 노트 텐이 육 점 삼 인치로 약 영 점 오 인치 차이가 납니다. 근데 여기서 아이폰 노치 영역이 조금 더 커서 가려지는 화면이 많은 만큼 노트 텐 화면보다는 훨씬 답답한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볼 때 이 십육 대 구 사이즈로 보면은 노트 텐이 한 오 점 사칠 인치, 아이폰 일레븐 프로가 오 인치로 측정이 됩니다. 그립감은 아무래도 크기가 작은 아이폰 일레븐 프로가 더 좋았습니다. 다만 이렇게 들어보면은 아이폰이 조금 더 무거워요. 제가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자, 측정 전에 강화유리가 붙어있어서 이것도 떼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감히 버리고, 자, 노트 텐도 기본 필름이 붙어있죠? 이것도 떼버리고. 자, 아이폰 일레븐 프로 백팔십구 그램으로 측정이 되고요. 노트 텐은 백육십구 그램으로 측정이 됩니다. 그래서 아이폰이 이십 그램 정도 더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뭐 노트 텐도 한 손으로 사용하기에는 그렇게 큰 무리가 없으므로 이렇게 종합해 봤을 때 사용성이나 휴대성은 오히려 노트 텐 쪽이 훨씬 좋았습니다. 자, 이 아이폰 일레븐 프로는 에이 십삼 바이오닉 칩셋이 들어가 있고 사 기가 램이 탑재가 되어 있죠. 그다음에 이 노트 텐은 국내 버전에서 엑시노스 구팔이오와 팔 기가 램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뭐 성능은 느낌을 설명드리기보다는 이제 벤치 결과물로 보여드리는 게 더 직관적이겠죠. 물론 벤치에 나오는 숫자가 전부는 아니지만 뭐 그래도 객관적으로 비교를 하려면 벤치만 한 게 없겠죠. 이렇게 안투투를 돌렸을 경우에 뭐 큰 차이는 아니지만 아이폰이 더 높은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긱벤치도 돌려보았는데요. 역시 아이폰이 조금 더 높게 나왔고 싱글 코어는 노트 텐 대비 약 한 오십팔 퍼센트 정도가 높았고 멀티코어에서는 사십칠 퍼센트 정도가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벤치만 돌려보아도 아이폰이 조금 더 성능이 좋은 것을 알 수가 있죠. 램 용량만큼은 참 완벽할 텐데 왜 이렇게 램 용량에 박한지 모르겠어요.
자, 아이폰 일레븐 프로는 육십사 기가부터 오백십이 기가까지 선택할 수 있고 노트 텐은 이백오십육 기가 단일 모델입니다. 이제 두 기종 모두 외장 스토리지는 안 들어가고요. 뭐 역시 아이폰이 용량을 더 크게 고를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 가격대가 훨씬 높아요. 이 노트 텐 기본 모델 출고가가 약 한 백이십오만 원 정도고 아이폰 일레븐 프로는 육십사 기가 모델이 백삼십구만 원이에요. 이 육십사 기가 모델도 이 노트 텐 플러스 모델이랑 가격이 똑같죠. 이 이백오십육 기가가 백육십만 원, 그리고 오백십이 기가 모델이 백팔십칠만 원. 진짜 가격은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자, 배터리는 제가 이미 테스트를 한번 했죠. 비슷한 조건에서 아이폰 일레븐 프로가 열한 시간 이 분, 노트 텐이 열 시간 사십이 분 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뭐 근데 이게 이 디스플레이 크기, 배터리 용량, 그리고 뭐 비슷하게 맞췄다고는 하는데 세부 설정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절대적인 비교가 될 수는 없고요. 뭐 그래서 실사용을 해봤을 때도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았습니다. 뭐 비슷비슷해요. 자, 제가 충전 시간도 체크를 해봤어요. 두 기종 모두 기본 구성품인 정품 충전기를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충전을 했을 때 노트 텐이 한 시간 십구 분이 걸렸고 아이폰 일레븐 프로가 한 시간 삼십사 분이 걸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이상한 게 아이폰 일레븐 프로는 십팔 와트급으로 충전이 되고 이제 노트 텐은 이십오 와트급으로 충전이 돼야 되는데 이제 결과는 뭐 몇 분 차이가 안 나죠. 그래서 제가 이상해가지고 한 번 더 방전을 시키고 몇 와트로 충전이 되는지 측정을 해봤어요. 뭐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노트 텐 모델에서 뭐 십칠에서 십팔 와트 정도로 충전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뭐 아이폰 일레븐 프로는 말 그대로 십팔 와트로 충전이 되고 있고요. 이것도 사십오 와트처럼 뻥카인 건가? 이건 제가 추후에 한 번 더 실험을 해볼게요. 암튼 아이폰 일레븐 프로하고 노트 텐 배터리는 뭐 소모되는 거나 충전이나 뭐 거의 비슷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번 리뷰의 꽃이라 할 수 있죠. 바로 카메라입니다. 뭐 사진 비교는 간단하게 하고 기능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살펴볼게요. 이제 두 기종 모두 일반, 망원, 초광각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뭐 주간 사진을 비교를 해보면은 아이폰은 특유의 노란색 빛이 많이 돌아서 따뜻한 느낌이 있고 노트 텐은 파란색 빛이 돌아서 뭐 차가운 느낌이 좀 들죠. 그리고 노트 텐이 아이폰보다 조금 더 밝게 찍히는 경향도 있어요. 뭐 사진도 디자인처럼 취향 차이가 심하기 때문에 뭐 편을 들기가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약간 차가운 느낌을 좋아해서 주간 사진은 노트 텐 쪽이 좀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아이폰 일레븐 프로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이 있는데 망원이나 일반각에서 촬영 시에도 이 촬영이 되지 않는 부분까지 미리 볼 수가 있죠. 이런 세심한 배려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자, 빨리 노트도 적용해 주세요. 자, 이렇게 앵글 변환 시에는 아이폰이나 노트 모두 일반각이랑 망원으로 왔다 갔다 할 때는 뭐 자연스럽게 변환이 되죠. 근데 노트 텐 같은 경우에는 와이드 앵글로 넘어갈 때 조금씩 뚝뚝 끊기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뭐 계속 그렇진 않지만은 뭐 한 번씩 이렇게 뚝뚝 끊기는 느낌이 있죠. 뭐 그에 반해 아이폰은 훨씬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기종 모두 기본 앵글에서 초광각 앵글로 넘어가는 순간 색감이 약간씩 다른 게 눈에 들어와요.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지만 초광각 단으로 넘어갈 때 약간 더 노란빛이 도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동영상에서도 기능 차이가 있습니다. 자, 아이폰 일레븐 프로, 노트 텐 모두 후면부는 포케이 육십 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했고요. 이제 전면은 노트 텐이 포케이 삼십 프레임까지밖에 촬영이 안 되고 아이폰은 포케이 육십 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했습니다. 제가 동시에 한번 동영상을 촬영을 해볼게요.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전면 화각은 아이폰 쪽이 조금 더 넓게 촬영이 되고 있죠. 이제 색감은 아까 그 사진과 같이 아이폰이 조금 더 노란빛이 돌고 노트가 파란빛이 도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띄어도 봤는데요. 손떨림 처리는 두 기종 모두 훌륭하게 잡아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뭐 후면부 색감도 역시 동일하죠. 아이폰이 조금 더 따뜻한 느낌, 노트가 좀 차가운 느낌. 뭐 두 기종 모두 떨림을 아주 잘 잡고 있죠. 뭐 아주 많은 차이는 아니지만 아이폰 쪽이 조금 더 미세하게 더 떨림을 잘 잡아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신 노트 텐은 슈퍼 스테디 모드를 지원하기 때문에 짐벌에 장착한 것 같은 아주 부드러운 영상도 촬영할 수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아이폰이 슈퍼 스테디 모드에 비해서 그렇게 밀리는 것도 아니네요. 물론 이 슈퍼 스테디 기능은 화질 저하가 좀 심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광량이 많은 주간에는 결과물이 괜찮죠. 근데 야간에는 뭐 거의 사용할 수 없는 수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두 기종 모두 뭐 동영상 결과물도 괜찮고 뭐 손떨림도 잘 잡아주기 때문에 뭐 일반적인 셀카봉을 사용해도 괜찮고 뭐 그냥 handheld 촬영을 해도 전혀 부족함이 없겠습니다. 요즘 폰카들 대박이에요 정말. 자, 이 아이폰 일레븐 프로, 노트 텐 모두 야간 모드를 지원하는데요. 이 야간 모드는 셔터 스피드를 느리게 설정을 해서 빛을 확보한 다음에 어두운 곳에서도 더욱 밝게 찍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우선 두 기종 야간 사진 비교를 해보면 야간 모드를 껐을 때는 노트 텐이 조금 더 밝게 찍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야간 모드를 켰을 때는 아이폰 일레븐 프로 결과물이 훨씬 마음에 들었어요. 노트 텐은 뭔가 인위적으로 막 대비를 조절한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확실히 야간 사진은 아이폰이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이 야간 모드에서도 기능상의 차이가 조금 있는데요. 아이폰 일레븐 프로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야간 모드를 설정할 필요가 없고 자동으로 진입이 됩니다. 이제 노트 텐 같은 경우에는 야간 모드를 수동으로 켜줘야 되는 불편함이 있죠. 그리고 여기에 아이폰 일레븐 프로는 결과물을 미리 이렇게 프리뷰 화면으로 볼 수가 있고, 이제 노트 텐 같은 경우에는 미리 결과물을 볼 수는 없고 촬영을 마친 후에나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이 야간 모드 프리뷰 기능 너무 탐나가지고 노트 텐 업데이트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다음 촬영 속도에서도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들고 동시에 촬영을 했을 경우에 처리 속도가 아이폰 쪽이 훨씬 빨랐어요. 보시면 아이폰은 촬영을 마침과 동시에 거의 처리가 완료가 되고 노트 텐은 촬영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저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야간 모드는 여러모로 이 아이폰에 비해 노트 텐이 좀 밀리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또 아이폰 일레븐 프로는 야간 모드에서 이렇게 셔터 스피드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 얘가 손에 들려 있는지 삼각대에 이렇게 딱 있는지 체크를 해가지고 이제 촬영 시간을 자동으로 조정해 줍니다. 이제 손으로 들고 촬영할 때는 약 한 삼 초 정도가 max인 것 같고요. 이렇게 삼각대에 놓고 촬영하면은 이십팔 초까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노트 텐은 야간 모드에서 셔터 스피드를 조정할 수 없고요. 다 모두 자동으로 촬영이 됩니다. 대신 이제 프로 모드를 통해서 셔터 스피드를 한 십 초 정도까지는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사진을 자주 찍는 분들이 아니고 일반인 분들이라면은 이렇게 셔터 스피드를 조절해가면서 사진을 찍진 않으시잖아요. 그래서 편의성 측면으로 봤을 때 이 아이폰 일레븐 프로의 압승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노트 텐이 체면치레는 좀 해야겠죠. 이제 아이폰 일레븐 프로는 기본각과 망원에서만 야간 모드를 사용할 수 있고 와이드 앵글과 전면 카메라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대신 노트 텐은 전면 카메라를 포함해서 모든 화각 렌즈를 야간 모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 디자인은 개인 취향이다. 이제 크기는 노트 텐이 조금 더 크고 무게는 아이폰 일레븐 프로가 더 무겁다. 자, 전체적인 성능은 노트 텐보다 아이폰 일레븐 프로가 더 뛰어나다. 네, 램 용량은 안습. 그다음 아이폰 가격이 너무 비싸다. 배터리 소모 및 충전 시간은 비슷비슷하다. 그리고 사진 결과물은 아이폰은 노랗고 노트는 파란 느낌. 그래서 따뜻하고 차가운 느낌. 동영상 촬영은 둘 다 good이다. 그다음 야간 모드에서 편의성이랑 기능은 아이폰이 훨씬 뛰어나다. 이제 대신 노트 텐은 모든 앵글에서 야간 모드를 사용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결국은 둘 다 좋은 폰이고요. 이제 어디에 중점을 두고 사용을 하는지 판단을 하고 이제 사용을 하면 되겠죠. 근데 저는 노트에 이 펜은 둘째 치고 이 통화 녹음은 없으면 절대 안 되기 때문에 아이폰이 아무리 좋게 나와도 저는 노트를 계속 사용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